우리 한고은의 그 강단 장식은 부활을 상징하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벌리고 있는 그것으로 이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번 여름 되니까 너무 더워서 이렇게 시원한 3단, 4단 폭포가 <laughs> 흘러내리고, 또 예수님께서 생수가 되시는데 또 물 위를 걸어가시는 모습이 은혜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장식을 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외국에서 주문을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온 것입니다. 한번 둘러보실래요? 괜찮죠? 예. 앞으로 더 장식도 하고 또 들어오는 입구에도 더 성스러운 그런 교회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잘 장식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한고은은 남과 북을 연결하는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한고은하고 한반도의 지도가 있는데 그 지도 색깔을 보라색으로 해놨어요. 현재 남한은 푸른 색깔로 생각을 하고 저 북쪽은 이제 빨갱이 해가지고 빨간 색깔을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합칠 수 있을까? 합치면은 보라색이 되거든요. 근데 이 보라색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색깔이에요. 보호자의 색깔을 보라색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반도가 이제 정말 예수님이 오듯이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곧 오셔서 한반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통일 한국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한고은의 한이라는 뜻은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뜻도 되지만, 한이라는 뜻은 고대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라, 하나님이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는 그런 우리의 삶의 모든 가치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이 세계 지도인데, 세계를 섬기는 한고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연락이 왔는데 저기 아프리카에 저희가 한 5개 국가에다가 고구마를 심어드렸는데 남아공국, 남아프리카 맨 남쪽에 있는 그 아프리카의 끝, 거기에서 고구마 추수하는 사진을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 척박한 땅이더라고요. 척박한 땅에서 고구마가 생산돼서 나오는 모습을 그 선교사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올해 초에 우리가 가기 참 어려운 땅이 있어요. 가려면 한 24시간이 걸리는데 그게 어디냐면 미국을 거쳐서 쿠바 땅이에요. 쿠바가 지금 공산주의 하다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있는 상태가 되었는데 그 땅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는데 그 쿠바 선교사님을 지난번에 만나서 어떻게 해서든지 쿠바에 제가 고구마를 심어드릴게요. 연결이 돼가지고 제가 마침 그 아이들이 있는 카나다에 갔을 때 카나다에서 그 슈퍼 한국 식품점에 갔더니 이만한 상자로 한국 꿀고구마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 상자를 사가지고 잘 신문지로 하나하나 포장을 해서 여러 가방에다가 이렇게 나누어서 그거를 쿠바로 가서 심어줬는데 지금 그것이 열매를 맺어지고 그 종순들을 쿠바의 동네 사람들, 뭐 집사 장로님들한테 다 나눠줘서 고구마를 키워서 먹는 그런 실정이 되었습니다. 우리 베드로 목사님 보니까 농사를 열심히 진다고 그러셔서 제가 한번 가서 배우고 싶고 우리 한고은의 사역을 같이 나눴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고구마 교수님으로 모시도록
<laughs> 제가 모셔야죠.
네, 결국에는 우리가 북한 땅에 들어가서 고구마를 심어주고 계속 입에다 넣어줄 수는 없지만 가서 한번 그 동네에다 고구마를 심어주면 평생 먹고 살아요. 통일될 때까지.
아멘.
통일되면은 이제 온 세계가 우리나라가 다 달라붙어서 북한 백성들 잘 먹여 살리는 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통일되기 전까지는 우리 한고은이 북한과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을 잘 섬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개중 목사님이 우리 한고은의 이사님으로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오셔서 이 먹는 문제를 여기서부터 잘 지금 훈련하고 계시니까 이 문제들을 가지고 아프리카 한번 가셔서 아프리카 어린이들 먹이고 섬나라들, 배고픈 나라, 저 IT도 제가 가서 심어드렸거든요. IT도 그냥 말도 못해. 사람들이 한 끼를 못 먹어서 막 패싸움 일어나고 막 어휴, IT도 그렇죠. 여기 그 티모르 아세요? 동티모르. 그 400년 동안 식민지 생활을 해가지고 마지막에는 그 식민지 생활하다가 인도네시아 사람들 인종 그 학살을 하더라고요. 그 특별히 기독교인들을 죽이는데 그분들이 하루 한 끼를 먹어요. 하루 한 끼. 근데 우리 대원들이 가서, 우리 천사 회원들이 가서 그분들을 고구마를 해드렸는데 그 날씨가 더우니까 하루 1년에 1모작이 아니라 1년에 4모작을 하는 거야. 1년에 4모작을 하니까 2, 3년이 지나니까 금방 농장이 230개가 돼버렸어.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들이 날마다 먹어, 고구마를.
할렐루야.
그런 모습들이 이제 감동이 되는 거죠. 뭐 베트남이라든가 캄보디아, 거기 왕실에서 대통령이 초청을 해요, 우리를. 제발 우리 백성 먹여달라고. 그러면 가서 잘 섬겨드리고 먹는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거예요. 소리도 없어. 우리는 뭐 큰 소리 내지도 않고. 그래서 이런 작은 저희 공동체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이 고구마라는 단어는 원래 고구마가 아니에요. 이게 복음화, 복음화. 우리가 고구마를 심어주고 나눠주지만 그거는 이렇게 툴, 도구이지 원래 목적은 복음화 나눔 운동이에요. 복음화.
아멘. 할렐루야.
예수 이름을 나누는 거예요. 예수 이름을 나눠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운동을 하면서 감동받은 것이 그냥 복음만 들고 성경책 들고 한 손엔 사랑 들고 막 가서 한다 그러면 반대가 굉장히 많아. 반대가. 우리 개중 목사님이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아, 우리 교회 나오세요. 그런 말로 안 하고 그냥 아우 농사진 건데요. 이렇게 부드럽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이게 내통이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저희가 종교를 가지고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고, 아, 고구마 심어드릴게요. 백성들 먹이는 거를 해결해 드릴게요.
아멘.
그리고 가니까 공산당에서도 좋아하고 불교권에서도 좋아하고 회교권 들어가기 어려운데 회교권에서도 들어와서 해달라고.
네. 아멘.
중앙아시아 5개 국가 다 심어드리고 50개 국가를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가 작게 보이고 정말 미천하지만 하나님이 이 지구를 스며들면서 먹이고 살리고 구원시키라는 그 사명을 지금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만 모이면 참 좋겠네요. <laughs> 오늘 귀한 말씀 듣고, 네. 우리 오셔서 한 달에 한 번씩 설교를 해주셨으면 좋겠어. 우리 계중 목사님 말씀을 전하시는 모습이 참, 참 자랑스럽고 어떤 면에서 참 하나님 보시기에 참 기특한 모습이에요. 저렇게 희생하고 섬기고 사랑으로 사시는 모습을 보니까 감사하고, 우리 정민 자매님은 올해 안에 내가 시집을 보낼 거야. 응? 할렐루야. 아, 아멘을 해야지 역사를 하는 거야. 어? 자, 정민 자매가 직접 얘기해. 할렐루야.
예수님 앞에 가요.
아, 예수님도
시집가면 묶여요. 인간한테 묶여요.
아니야, 엄마가 너무 그렇게 하지 마. 그 오 집사님이 하라는 대로 해. 오 집사님이 하라는 대로. 아, 우리 정민 자매님, 저 이번 여름에 그 카나다에 가서 선을 보든지 러시아에 가서 선을 보든지.
안 돼. 안 돼.
저 지금 시간 됐으니까 장로님 어디를 왔다 갔다 해. 이거 앉았어. 오정민 자매 나오고 여기 장로님 목사님들 다 나오세요. 우리 안수기도 할 테니까 정민 자매 나오세요. 일로 나와. 응. 자, 아빠 엄마도 나오면 좋겠네. 응. 나오세요.
오정민이 안수기도 해주신대.
응, 빨리 나오세요.
오빠들하고.
우리 목사님 나오시고 장로님, 부모님 나오시고, 응.
아멘.
베드로 목사님도 나오고.
할렐루야.
여기 방석 하나 여기
상관없어, 괜찮아요.
그래. 오 장로님 사진 좀 찍으세요. 여기 무릎 꿇고. 우리 아빠도 나오세요. 아빠도 나오세요. 내가 오신다 그래서 아, 안수기도 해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 엄마는 가슴에다 손을 얹어. 사슴에다 손을 얹어. 목사님 머리에 일로 우리 1분 동안 통성으로, 통성 이쪽으로 오세요. 아버님 이쪽으로, 저 뒤에서도 보이게 이렇게 약간 올라오세요. 손 얹으세요. 어깨에다 손을 얹으세요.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당신의 귀한 딸을
아버지, 이 시간에 당신의 딸입니다. 부모님을 위해서
놀라신
하나님 주여 이 이제는 앞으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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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충성하고 주를 위해서 충성하는 귀한 딸이오니 이 딸에게 하늘의 권세를 주시고 땅에 기름진 것을 주시고 퍼주고 나눠주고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할렐루야
베푸고 아버지 어머니의 뜻을 이어서 하나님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귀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당신의 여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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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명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뜻을 통해서 우리
시크리데 와이켜
아멘
당신의 딸이 100개국 이상을
와이켜.
아멘 아멘
다니면서 퍼주고 나눠주고
주여.
아멘 아멘 아멘
베풀어주면서 북한
주여.
주여
백성의 어미가 되게 하시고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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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쿠비시크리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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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거룩하게
주여.
아멘
하셨사오니 남은 생활 더 크게 역사하여
아멘. 마시마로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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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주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하나님, 당신의 딸의 머리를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이 딸에게
주여.
아멘 아멘 아멘
건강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I can
하늘의 꽃다발
아멘
오 주여.
면류관처럼 사용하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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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딸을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주여.
아버지
땅의 기름진 복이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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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딸을 통해서 해외 저 북녘 땅에 가서 백성들을 먹이고 살리고 구원하는 거룩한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루시고 위켜더라 주여 주여 주여.
부모님의 사역의 30배, 60배, 100배의
주여 아멘
위대한 셔.
사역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지구를 다니며
아멘 아멘
주여.
복주고 복주는 귀한 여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귀한 배우자를 허락해 주시고 이 뜻을 통해서
주여 사랑을
할렐루야 아멘 아멘
속히 응답하여
로스카와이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로카와리 샤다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축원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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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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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주여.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영광 하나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이 종은 미얀마에서 보내준 종입니다. 미얀마에 우리가 고구마 심어드리고 또 미얀마 백성들이 하도 전쟁 중에 죽어져 가서 앰뷸런스를 하나 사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고마워서 드릴 게 이거밖에 없다고 이 절간에서 쓰는 종을 그 절간 표시 다 지우고 주셔서 제가 이거를 강단에다가 놓고 때마다 일마다 이렇게 종을 칩니다. 이 소리가 아주 좋아요.
미얀마에도 복음의 이제 종교권에서도 독재에서부터 군부 세력의 거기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어나셔서 성전을 떠나가기 전 53장을 부르고 우리 김계중 목사님 나오셔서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성전을 떠나가기 전 머리를 숙일 때 주께서 함께 계시고 복 내려 주소서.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